마치 잘 짜인 한 편의 드라마처럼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팬들의 심장을 강타하며 연일 화제의 중심에 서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따스한 봄바람과 함께 불어온 김용빈의 눈부신 겹경사 소식은 단순한 근황 업데이트를 넘어 아티스트로서 그의 빛나는 현재와 더욱 찬란하게 펼쳐질 미래를 예고하는 서곡과도 같습니다. 광고계의 새로운 블루칩으로 떠오른 소식부터 가요계의 히트곡 제조기 영탁과의 역대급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식을 줄 모르는 금수저 활동까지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삼박자를 이루며 김용빈이라는 이름값을 제대로 증명하고 있는 지금, 그 감동과 전율의 현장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가장 먼저 팬들의 가슴을 벅찬 감동으로 물들인 소식은 바로 김용빈의 생애 첫 화장품 모델 발탁 소식입니다. 평소 맑고 깨끗한 피부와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화장품 모델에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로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되던 그가 드디어 그 꿈을 현실로 이뤄낸 것입니다. 김용빈은 최근 론칭한 신규 코스메틱 브랜드 본사랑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며 오랫동안 마음속으로 그려왔던 화장품 모델을 드디어 하게 되어 너무나 기쁘고 마치 꿈을 꾸는 것처럼 행복하다는 순수하고 진솔한 소감을 밝혀 팬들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본사랑이라는 브랜드 이름에 담긴 특별한 의미입니다. 본사랑은 김용빈의 현 소속사인 스스폰 엔터테인먼트의 본과 그의 공식 팬클럽이자 든든한 지원군인 사랑빈의 사랑을 아름답게 결합하여 탄생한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브랜드의 시작부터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 서로에게 가장 본질적인 사랑을 전달하고자 하는 따뜻한 철학이 담겨있는 듯하여 그 의미를 더욱 깊게 합니다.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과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과도 같은 결과물인 것입니다. 김용빈 역시 이 소식을 전하며 우리 사랑빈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항상 과분한 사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라며 팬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본사랑 브랜드 측은 김용빈 씨의 맑고 건강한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중시하는 따뜻한 마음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하여 모델로 발탁하게 되었다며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시너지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피부 본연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해 이번 만남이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선 운명적인 결합임을 시사했습니다.
곧 공개될 김용빈의 본사랑 광고 캠페인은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담아낼 예정이며 팬들은 벌써부터 용빈님 피부처럼 빛나는 본사랑 매일 쓰면서 용빈님 생각할게요. 광고 영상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빨리 공개해주세요. 등 폭발적인 기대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미소와 빛나는 피부가 본사랑 제품과 만나 어떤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줄지 상상만으로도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첫 번째 감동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팬들의 심장을 또 한 번 강타할 초특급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가요계의 히트곡 보증수표, 천재 프로듀서로 불리는 가수 영탁이 오직 김용빈만을 위해 특별히 작업한 신곡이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는 소식입니다. 이 곡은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삼 분 우승 특전으로 받게 된 그야말로 선물과도 같은 곡인데요. 영탁이 직접 프로듀싱과 작사, 작곡 전반에 참여하여 완성도를 극대화했다고 알려져 팬들의 기대감을 하늘 끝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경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신곡은 지금껏 김용빈에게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었던 새로운 느낌의 슬로우 곡이자 감미로운 멜로디 라인이 돋보이는 명품 발라드가 될 것이라고 전해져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강렬하고 중독성 있는 댄스 트로트 금수저와는 백팔십 도 다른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영탁은 평소 김용빈의 유니크한 음색과 깊은 감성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이번 곡 작업을 통해 그의 숨겨진 매력을 최대한 끌어내어 대중에게 선보이겠다는 엄청난 포부를 밝혔다고 합니다. 김용빈의 목소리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힘이 있다. 그 힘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맞춤곡 같은 곡을 선물하고 싶었다. 는 영탁의 코멘트는 두 아티스트의 아름다운 음악적 교감과 완성될 곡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피처링이나 곡 제공을 넘어선 두 거장의 영혼이 담긴 콜라보레이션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탁 작곡, 김용빈 가창이라니. 이건 무조건 전설의 시작이다. 미스터트롯 삼 분 우승 특전곡 클래스. 상상만 해도 전율이 흐른다. 금수저와는 또 다른 어떤 감성일까? 슬로우곡이라니. 귀 호강 예약. 김용빈 X 영탁 조합. 이건 그냥 게임 끝난 거 아닌가요? 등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과연 영탁의 마법과 김용빈의 천상의 목소리가 만나 어떤 센세이션을 일으킬지 유월의 가요계는 이미 이들의 발라드에 함락될 준비를 마친 듯합니다.
화장품 모델 활동 준비와 영탁과의 신곡 작업에 매진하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김용빈은 현재 발표되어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곡 금수저 활동에도 박차를 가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만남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수저는 금수저 물고 태어난 인생은 아닐지라도 내 노력과 열정으로 스스로 빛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주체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로 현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용기를 선사하며 국민 응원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열정적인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다채로운 스펙트럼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며 금수저 활동을 이어가는 그의 프로페셔널함과 성실함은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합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 빛나는 열정을 보여주는 광고계의 샛별 김용빈, 그리고 곧 우리의 가슴을 촉촉이 적실 명품 발라드를 선보일 감성장인 김용빈. 여기에 금수저로 국민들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긍정의 아이콘 김용빈까지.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끝없는 성장은 팬들에게 매일 새로운 설렘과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본사랑 브랜드와의 아름다운 동행, 그리고 가요계의 히트메이커 영탁과의 특급 콜라보 신곡까지 정말 하나도 놓칠 수 없는 역대급 소식들로 가득한 이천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김용빈과 영탁, 이 두 이름이 함께 만들어낼 시너지는 이미 가요계의 역사를 새로 쓸 준비를 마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가올 유월, 그의 신곡이 금수저를 뛰어넘는 또 하나의 신드롬을 일으키며 대박 행진을 이어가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그의 빛나는 미소만큼이나 아름다운 본사랑 브랜드와의 동행, 그리고 영탁과의 역대급 콜라보는 김용빈의 아티스트 인생에 있어 가장 찬란한 터닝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김용빈의 눈부신 비상을 기대하며 그의 모든 길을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응원합시다. 김용빈의 황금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